저기, 자, 첫 캐스팅은 어이없게도 쏘감으로 아시겠지만 저기 앞에 나무가 하나 탁 올라온 게 보이나요? 조그맣게. 저기다가 후리릭을 한번 던져볼게요. 자, 첫 번째 캐스팅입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여기밖에 안 잡혔어요. 예, 그 신호가 안 잡혀요. 아, 어제 진짜 완전 또 어제 완전 아휴, 망. 낚시 게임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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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오, 오. 밟았는데 돌 부셔졌어요. 진짜. 이 부서진 돌 아니었는데. 근데 밟아서 부셔졌어요, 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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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오늘 낚시 끝날 뻔. 여기 있다, 여기. 좋았어. 여기, 여기 없을 리가 있나요? 아, 아, 디씨 백 써보고 수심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써보고 안 되면 이백짜리로 바꿔서 디씨 이백으로 바꿔가지고 지금 바이트가 온 부분을 바닥을 입으로 빵빵 때려보겠습니다. 자, 이 작전이 통해야 되는데 통할지 안 통할지 모르겠어요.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통했다, 통했어. 아, 아이고. 아, 크진 않은데, 아, 일단 여기서 지금 바닥채비에 프리리그 한번 왔었거든요. 아, 그, 그게 침을 안 맞았어요, 다행히. 그리고 그 바닥을 거의 이 미터짜리 크랭크로 완전히 이 돌바닥이 있거든요. 여기 지금 바닥 다 보이죠? 그 조금 넘어가면 완전 깊은 수심이거든요. 거기 깊은 수심을 오다가 이제 돌바닥이 있어요. 거기를 따닥따닥 계속 건들면서 오니까 쓱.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지금 낙동강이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진짜 상황이 안 좋아서 못 잡을, 못 잡을까봐 걱정을 하고 왔는데 작전이 또 이렇게 통해주네요. 아, 다행이다. 자, 첫 번째 고기가 작지만 나왔습니다. 큰 놈 잡으러 갑시다. 싸배. 지금 바닥이 엄청나게 지저분하거든요. 고기가 있다는 얘긴데요. 그죠?
왔어요, 왔어요. 여기, 여기 바닥에 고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오케이. <laughs> 어이구. 한 마리만 더 잡아봅시다. 강이라, 강은 강이에요. 확실히 힘이 좋아요. 작좀. 자, 힘들게 진짜. 에? 네. 한 마리 잡고 디씨 이백 하나 수장했죠. 메탈 발브 두 개 수장했죠. 그렇게 힘들게 또 한 마리가 나오네요. 자, 두 마리째. 큰 놈 찾아 갑시다. 싸배. 지금, 지금, 원래 다 지금 여기가, 여기가 포인트였단 말이에요. 예전에 카약 탔을 때도 다 요 돌, 요 돌을 노렸단 말이에요. 완전 돌에 바싹 붙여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드러나 있으니까 멘붕. 그래도 다행히 이제 저, 저기 다리 교각에서 고기가 나와줘서 딱, 딱, 딱 그냥 장애물 있는 쪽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 다 여기가 다 포인트인데. 되게 아쉬운, 아쉬운 상황, 진짜. 오, 수중양어가. 오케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오케이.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안에 나뭇가지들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응? 나뭇가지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신. 오케이. 여기, 여기 애들 몰려있다, 여기. 오케이. 여기 애들 몰려있다. 여기 애들 몰려있다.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쉽게, 쉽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세 마리 채웠죠? 여기 애들 몰려있다, 여기. 지금, 지금, 예? 바이트가 두 번이나 들어왔어요, 지금. 토석탐성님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완전 철수 직전이었거든요? 진짜 철수 직전인데, 진짜 여기 한 번만 던져보고 가자 해서 왔는데, 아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왔거든요? 여기 지금 스몰, 스몰 나뭇가지들이 완전히 지금, 이렇게, 아, 있어. 아무튼 너무 좋아 보여요. 지금 한 번 미스나고 바로 던졌는데 또 물었거든요. 고기가 또 있을 확률이 아주 큽니다. 계속 가봅시다. 자, 세 마리째입니다. 싸배입니다. Yes. 아씨. 역시 오는구나. 기회가 와요. 기회가 와요. 또 나올 거야. 오케이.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있죠. 있죠. 오케이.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빠졌다, 빠졌다. 아, 빠졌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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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쿨링이네요. 응? 여기 찾았어, 찾았어. 역시. 어, 수심이 얕아요. 수심이 얕아서 앉아있는 거야. 수심이 얕아가지고 물색이 좀 그나마 흐려서 괜찮지. 지금 다 요, 요쪽, 요 근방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서버리면 그림자가 완전히 딱 보이거든요. 해가 또 완전히 지금 여기서 이렇게 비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왔죠, 왔죠. 또 왔어, 또 왔어. 여기, 여기 많이 몰려있다니까, 애들이. 야, 야, 감지마, 감지마. 야, 감지마. 오케이. 여기 애들 많이 몰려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낚시가 또 바뀌는구나, 이렇게. 응? 나도 낚시를 해도 이렇게 또 상황이 바뀌어요. 자, 또 뽑겠습니다. 싸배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 내 쪽으로 온다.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아따, 사이즈. 한 번 더 털어? 털어봐. 근데 힘 진짜 많이 썼다, 진짜. 너 고생했다. 아, 결국엔 나와요, 두드리니까. 아, 결국엔 나옵니다. 오늘의 장원이 하나 나왔습니다. 무릎을 꿇으니까 나와주네요. 바닥에 장애물이 있다는 얘기고, 고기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이게 진짜 낚시가, 에? 낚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완전 포기하고, 아, 낙동강 힘들다 하고, 진짜. 오케이. 형님, 여기, 여기 한 마리 나오죠. 여기 한 마리 나오죠. 여기 한 마리 나와야죠. 아, 여기만 던지고 밥 먹으러 가야지. 좀 쉬었다가 밥 먹어야지. 완전 딱 그 상황에서 그 스쿨링 찾은 거예요, 진짜. 딱 한 자리에서만 네 마리 뽑았으니까. 낚시가 진짜 이거, 저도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맨날 낚시하지, 그죠? 정해져 있으면 안 하지. 오늘 점심 배스, 배스 찜으로 해드세요. 아주 찜하기 딱 좋은 사이즈 삼십팔 센티미터 잡아드릴게요. 너무 크면 또 맛없어요, 그죠? 삼십 중반, 중후반. 자, 지금 장애물을 만났잖아요. 이제 여기, 여기서 집중해야죠. 오케이, 왔어요, 왔어, 왔어. 오죠? 이 장애물 만나고 집중하면 오게 돼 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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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온다.
야, 내 쪽으로 막 달려와서 당황했잖아. 점프. 배스는 뭐 장애물 빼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죠? 지금 저기 멀리 던져서 그냥 쭉 끌어왔어요. 그냥 쭉, 쭉 끌어오는 거야. 뭐 만날 때까지. 입질이 오거나 장애물이 있을 때까지. 그러다가 장애물 만나서 집중해가지고 짠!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다 모래바닥이기 때문에 굳이 모래바닥에서 조금 막 스테이하고 이럴 필요, 뭐 하면 좋은데 굳이 지금, 그죠? 장타까지 날려서 그렇게 하면 지루하니까. <laughs> 이거 찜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딱 삼십 될까요? 삼십 센티미터 자, 조금 길쭉하네. 딱 삼십 되겠죠? 그죠? 삼십 조금 더 넘겠네. 자, 아무튼 칠구형님 찜이, 찜 재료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요 나무에는 있어. 요 수심이, 수심이 낮아가지고, 내, 수심이 낮아요. 내 웜은 안 보였는데, 얘가 딱 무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응? 얘가 확 그 도는 이런 이 배 반짝이가 딱 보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 내 걸 물었나 했는데 딱, 딱 텐션 주니까 제 걸 물었더라고요. 다행히. 자, 일단 또 저기 지 스물나무 쪽에서 숨어있다가 튀어, 튀어나와가지고 아주 공격적으로 제 웜을 먹은 녀석입니다. 싸배.